눈, 눈이.
그리고 기- 김혜수 씨가 데뷔 때죠.
예, 예.
천구백구십육 년 토터즈를 할 때 어, 너무 귀엽다 그러면서 이렇게 무릎 위에 앉으라고 무릎을 이렇게 쳤어요.
음, 음, 예, 예. 어, 어.
그래서 제가 데뷔를 하자마자잖아요. 연예계 첫 입문을 했을 때란 말이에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릎 위에 진짜 앉아도 되는 건지.
어.
그러니까 앉으면 혼날 수도 있잖아요. 그냥 농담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매니저를 봤는데 매니저가 빨리, 빨리 앉으라고. 그래서 제가 앉았어요.
아, 어, 어, 정말.
무릎 위에. 어. 근데 다행히 그때 되게 제가 말랐을 때여가지고 김혜수 누나가 무릎으로 이렇게 애기들처럼 이렇게 무릎을 아유 동가 딩가 이런 거 있잖아.
어, 어, 예, 예.
<laughs> 딩가 딩가를 해줬다니까. 그래서 내가 너무 행복했어.
야,
그래서 막 자랑하고 다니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요.
어, 때고.
엄정화 씨가 포이즌이란 또 노래를 활동을 하실 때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라디오 방송할 때 처음 만났어요.
맞아, 맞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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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랬어요?
예, 근데 어, 처음 뵀는데 저희한테는 되게 어려운 또 선배고 그리고 또 뭐 연기도 하시고 막 그랬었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근데 너무 부드럽게 너무 웃는 얼굴로 어머 너희가 에이치오티구나 이러면서 볼을 메이크업하고 있었는데 볼을 딱 잡으면서 귀여워 라고 하셨던 그 첫 마디 전 잊을 수가 없죠.
어, 음.
왜냐면 엄정화 씨가 제 볼을 처음 잡은 연예인이었거든요.
아,
예, 그래서 그때 막 그 누나의 따뜻함? 막 정말 친동생들 보듯 했던 그 따뜻한 눈빛이 기억나는데 눈화장을 되게 짙게 했었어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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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무서웠어요.
<laughs>
<laughs> 말씀과 눈빛은 아름다웠는데 눈화장을 되게 많이 하셨던 게 기억이 나고.
어. 포이즌 때 굉장히 또 그 센 메이크업을 했었고, 예, 그 저도 놀라서 도망간 적이 있었어요.
네. 맞아요.
그